남자를 확 사로잡는 여자 매력 과연 뭘까요? 오늘은 남자들이 푹 빠지는 여자 매력 순위를 진지하지만 살짝 유머를 섞어 알아볼게요. 집중하세요. 5위, 긍정 에너지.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여자, 주변까지 행복하게 만들죠. 힘들 때 짜증내는 대신 웃어넘기는 쿨함. 남자는 긍정적인 여자에게 끌립니다. 긍정 에너지는 전염되니까요. 4위, 센스 있는 유머 감각. 유머는 만능 치트키, 센스 있는 유머 감각으로 분위기를 압도하는 여자. 너무 과한 농담 말고 가끔 툭 던지는 한마디가 빵 터지게 만드는 능력. 유머 감각은 지적인 매력으로도 연결됩니다. 3위, 자기 관리. 외모만 가꾸라는 게 아니에요. 운동, 공부, 취미 등 자신을 발전시키는 여자, 꿈을 향해 노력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자기 관리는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자신감은 매력의 핵심이죠. 2위, 공감, 능력. 남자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여자. 섣부른 조언보다 따뜻한 위로 한마디가 더 큰 힘이 됩니다. 공감 능력은 관계를 깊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어요. 대망의 1위는 두구두구두구 바로 갯모에입니다. 1위, 갯모에. 겉으로는 차가워 보이지만 알고 보면 따뜻한 여자. 털털한 줄 알았는데 의외로 여성스러운 모습. 이런 갯모에에 남자들은 속수무책으로 빠져듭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 매력이 남자의 심장을 강타하죠. 자, 오늘은 남자를 사로잡는 여자 매력 순위를 알아봤는데요. 중요한 건 억지로 꾸며내지 않는 자신만의 매력을 발견하고 발전시키는 거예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어때요? 오늘 내용 유익했나요? 댓글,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